Drowning은 제가 너무 높아서 안 돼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짧게라도 불러드릴까요? 1절만이라도. 유튜브 댓글로 WOODZ Drowning 신청하셔가지고 완곡은 안 될 것 같고 1절만 불러드리겠습니다. 네. 부르고 박효신 굿바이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네, 조금 <laughs> 목 다 쓰고 갈게요.
미치도록 사랑했던, 지겹도록 다투었던 네가 먼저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. 금세 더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 와. 내 맘이란 주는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. Oh, I'm drowning. It's raining all day. I can't breathe. Oh, I'm drowning. Oh, I'm drowning. Oh, I'm drowning. You're taking my life from me.
여기까지 할게요. 네, Drowning 1절만 불러드릴 거예요. 제가 오늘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완곡은 조금 힘들 것 같아서 1절만 불러드렸습니다. <clears throat>